내 소중한 카라반 캠핑카 가장 빨리 팔고 가장 빨리 살 수 있는 빨리마켓입니다. 고객님께서 저희 빨리마켓에 위탁 매물을 의뢰를 해주셨습니다. 벤츠 스프린트 롱바디 기반으로 만든 크레이지 캠핑카라고 합니다. 이 캠핑카는요, 세븐 캠핑카에서 제작한 매물이고 고객님 개인 매물인데 직거래로 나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어떤 녀석인지 저와 같이 한번 알아보러 가시죠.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영상 오른쪽 하단 버튼을 클릭하시고 상세 설명란에서 빨리마켓에 접속하세요.
Some things are not the
자, 외관부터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냥 요 자체가 브랜드죠. 반츠 벤츠 스프린트 롱바디 기반으로 만든 거예요. 얘는 길이가 무려 칠 미터나 되기 때문에 웬만한 카운티 길이만큼 나오는 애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엄청 길어요. 자, 번호판 다 나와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저희들은 위탁 판매를 함에 있어서 도와드리는 역할밖에 안 해요. 요런 매물이 있다. 이 베이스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고객님께서 개인적으로 알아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외관 상태는 차주분께서 다 이렇게 도색을 싹 다 해놨어요. 이런 도색 상태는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벤츠 스프린트 롱바디 기반이다 보니까 이 유리가 중간에 이런 세트 이런 게 없이 일자로 쫙 뻗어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네요. 아마 새 걸로 교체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정수 주입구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백이십 볼트 외부 통합 아울렛 설치가 되어 있고 한전 충전 청수 주입구가 들어가 있어요. 얘는 청수가 이백 리터나 들어갑니다. 이백, 이백 리터 들어갑니다. 자, 후면 살펴보겠습니다. 자, 후면에도 반츠 후방 카메라가 있습니다. 얘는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사 채널 블랙박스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앞면, 측면 두 개, 후면까지 한 개, 총 네 개의 블랙박스가 설치가 되어 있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자, 한번 열어볼게요. 요만큼 이렇게 열립니다. 양쪽으로. 오우. 자, 보십시오. 자, 여기가 딱 이렇게 좌석이 있어요. 얘는 투도어 타입은 한 요 정도까지만 원래 열리지 않습니까? 얘는 완전히 이렇게 개방이 됩니다. 날개가 확 접히듯이 이렇게 개방이 된다. 엄청나게 넓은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간단한 수납할 수 있죠. 그리고 요 깊은 수납함이 있는데, 자, 요걸로 보시면 조금 불편하시겠죠? 제가 요런 거 좀 들어가는 거 좋아하지 않습니까? 아무튼 자, 요 정도로 사람 한 명 정도는 들어가지는 공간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깔끔하죠? 아, 이천십사 년식 베이스 차량으로 만들었습니다. 캠핑카를 만들고 나서 한 번도 사용을 안 했다고 해요. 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저희들은 고객님께서 중고로 내놓으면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는 게 저희가 도와드리는 길이니까 참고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반대쪽 측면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조수석, 운전석 똑같이 이렇게 개방감 좋은 와이드 창이 끊김이 없이 쭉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올도색을 했기 때문에 외관 상태는 아주 양호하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겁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태양광이 구백 와트가 있기 때문에 어, 태양광 패널이 손상이 받을 수가 있어요, 주행 중에. 그래서 윈드가드를 직접 제작해서 세븐모터스 대표님께서 이렇게 설치를 해뒀고요.
피아마 어닝 길게 설치가 되어 있고 어닝 엘이디 등까지 모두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얘는 에어컨도 다 있어요. 덥습니다. 이제 내부 한번 살펴보러 가시죠. 자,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 매물의 판매가에 있어서 저희 빨리마켓은 제가 일절 개입하지 않습니다. 그냥 요런 게 있다. 그 판단은 고객님께서 요 베이스 차량 잘 알아보시고 캠핑시설 꼼꼼하게 보신 다음에 결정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저는 고객님들을 사랑합니다. 자, 문을 탁 열면요, 오토 스텝이 튀어나옵니다. 스텝 발판 오토로 나옵니다. 연세 있으신 분들 올라가기 힘들지 않습니까? 요렇게 해서 오토 스텝 밟고 올라가면 됩니다. 이런 거 좋죠. 아우, 시원하다. 자, 입구에 보면 간단한 짐을 보관할 수 있고 신발 같은 경우도 세워서 보관할 수 있는 이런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지금 마감 자체는 벤츠로 만들었기 때문에 퀄리티 떨어지면 안 되지 않습니까? 마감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저희 세븐모터스 대표님은 저희 공장하고 조금 옆에 붙어 있는데 기술력, 마감, 가구, 전기 이런 거 정말 잘하시는 것 같아요. 자, 입구에 기본으로 슬라이드식 모기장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한번 들어와 보시죠. 자, 이 차량은 walk-through가 됩니다. 이렇게 뚫려 있어요. 이런 식으로 운전을 하시다가 잠 오면 그냥 통과해서 바로 잡으면 됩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 주행거리 인정해 드리겠습니다. 이만 삼백구 마일. 사 채널 블랙박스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일 채널, 이 채널, 삼 채널, 사 채널, 측면, 후방, 전면까지 모두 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한 건 없고요. 지금 리무진 시트가 운전석, 조수석 이렇게 다 설치가 되어 있네요. 저도 몸이 그래 작진 않은데 이렇게 지나가진다는 거 제법 공간이 있습니다. 얘도 공간 분리를 할 수 있게끔 블라인드로 이렇게 딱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수납할 수 있는 벙커 공간이 이렇게 마련해 놨습니다. 이 차량에 할 수 있는 모든 공간을 활용해서 수납함으로 만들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입구 옆쪽에 보시면 얘가 옷장이거든요. 얘가 이렇게 템버 도어식으로 아주 세련되게, 자, 벤츠인데 뭐 나무 이런 걸로 어설프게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템버 도어로 고급지게 마감이 되어 있다. 여기에 또 신발장이나 사용할 수, 아, 신발장으로 사용할 수 있는 수납 공간, 간단한 짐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네요. 이런 자그마한 공간도 활용을 잘 하신 것 같습니다. 자, 맞은편에는 화장실 공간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공간도 스댄 느낌 알루미늄 재질로 해서 아주 고급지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뜯지도 않았습니다. 왜 한 번도 안 타시고 만들고 나서 파시는지 좀 이해는 안 되지만 일단 요런 매물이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고, 새 겁니다. 새 거. 차는 중고고 캠핑 시설은 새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고정식 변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짐을 수납할 수 있는 수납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따솜피아 건조기, 얘가 지금 부동액으로 좀 뜨뜻하게 해서 수건이나 이런 걸 조금 더 빨리 마르게 도와주는 역할을 할 거고, 자, 화장실은 화이트 톤의 요런 대리석 느낌의 굉장히 고급지고 깔끔합니다. 여기서 포인트, 어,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가 되어 있고, 야, 이거 보십시오. 금색 블링 블링. 저 금색 진짜 좋아요. 이게 요런 화장실 컨셉은 보통 저 사우디 왕자 만수르 정도 이렇게 금색 있죠? 블링블링한 거. 화장실 공간도 제가 이렇게 들어와도 충분히 넉넉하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뭐 요렇게 할 필요 없고 요렇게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 그리고 화장실 위에도 환기팬이 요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바닥은 방수 처리 모두 다 해놨고요. 편백 마감으로 해서 요렇게 사이즈 딱 맞게 세심하게 해뒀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입구 들어서서 상부에 보시면은 각종 컨트롤 패널들이 여기에 다 포진되고 있습니다. 청수, 오수, 메인 컨트롤 패널. 자, 다른 거 다 필요 없고요. 전기 스펙은 제가 유튜브 더보기란에다가 올려드릴 거고, 이 차량의 상세 스펙을 알고 싶다라고 하시면 구글 네이버에 빨리마켓 들어오시면 거기에서 상세 스펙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포인트. 이 차량은 간접등이 전부 다 dimmer 기능을 다 장착을 했다는 거예요. 자, 어두워지죠? 요렇게. 자, 자, 즉 간접 엘이디 등도 모두 dimmer 기능을 장착을 했다는 겁니다. 그만큼 세심하게 만들었어요. 자, 바닥은 요트 바닥재 마감으로 해서 전부 다 마감을 해뒀고요. 바닥 난방 기본으로 돼가 있습니다. 차가 빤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끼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자, 입구 들어서서 상부에 전자레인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는 이백 리터 용량의 대용량 타워형 냉장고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맥스팬 설치가 되어 있고요. 루프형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자, 냉장고 옆에 주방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자, 자, 싱크볼도 좀 넉넉한 크기의 싱크볼 마련되어 있고요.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 다 설치가 되어 있고, 간단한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세븐모터스에서 만든 차량은 이렇게 가구가 진짜 잘 돼가 있습니다. 엣지 이런 마감들이 정말 꼼꼼하게 다 잘 되어 있어요. 싱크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좁을 수도 있으니까 까치발식으로 확장이 가능합니다. 자, 싱크대 하부에도 수납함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어요. 한 칸, 두 칸, 세 칸, 총 세 칸의 하부 수납장이 있습니다. 자, 소파 공간 맞은편에는 오디오 티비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티비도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요. 브라켓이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엄청 길죠. 이런 식으로 관절이 막 엄청 큰, 요렇게도 되고요. 이 관절이 엄청 큽니다. 이런 식으로 침대에서 봐야 되겠다. 요렇게까지도 됩니다. 요렇게 요렇게 엄청나게 큰 관절이 있다. 마치 사마귀처럼요. 자, 무엇보다 이 세븐모터스 같은 경우에는요, 이런 음향 시설 있지 않습니까? 노래방, 그 다음에 음향, 이런 시설들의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회사예요. 대표님 말씀으로는 음향 시설 한번 틀어주면은 고객님들이 옵션을 대부분 선택을 할 정도라고 합니다. 상부 수납함은 디귿자 타입의 항공 수납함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손잡이가 하나도 없어요. 그냥 이렇게 눌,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손잡이 없다고 해가지고 막 이렇게 아무리 눌려도 <laughs> 나오지가 않아요. 요 손 잡고 이렇게 젖히면 됩니다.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디귿자 타입으로 넓게 있어서 짐은 수납을 많이 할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소파 공간입니다. 빛이 납니다. 빛이 나.
대표님께서 인테리어 이쪽에도 조금 실력이 있으셔가지고 이런 걸 신경을 많이 써요. 다른 캠핑카에서 못 쓰는 것을 이 대표님 신경을 많이 씁니다. 테이블도 불이 들어옵니다. 세븐모터스. 마치 바에 앉아 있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이 공간은 요렇게 한 명, 요렇게 한 명, 두 명이서 좀 넉넉하게 생활하기는 괜찮을 것 같고요. 세 명 정도까지는 여기서 담소를 나눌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테이블이 움직거립니다. 요렇게도 밀리고요. 이렇게도 돌아가고 이렇게도 돌아갑니다. 자, 평상시 테이블로 쓰시다가 이제 확장하실 때 수동으로 침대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이렇게 놓으시고요. 좀 있는데요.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 C H, country limit.
얘를 이렇게 올리면 됩니다. 이런 걸 너무 많이 보셔가지고 이제 이것만 지금 한 단이 높아서 이쪽으로 굴렀을 건데 얘는 이렇게 내려옵니다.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Or just breathing? Flashing red lights, driving at night, windowless ride, feeling alive. Nothing in sight, forever in flight. Follow those lines, we'll make it this time. Blurry street lights, work as a guide to memories that we'll make it tonight.
자, 이렇게
Oh yeah, we'll make it tonight.
저는 넉넉하게 주무실 거고, 조명을 충분히 볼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Yeah. I'll do anything that I feel like I wanna do.
가로로 한번 볼까요?
I'm living life like I got nothing left to prove.
가로는
No end in sight, just always staying on the move.
모기장, 블라인드 이런 거는 당연히 뭐 기본으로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I'll go all night, if that's just what I gotta do. Life's too short to care about what you can't afford.
설치가 되어 있고, 후방 쪽에 액자 같은 느낌의 쫙 하고 나옵니다.
Memories are in the guitar, so just don't be ignored.
이렇게 이 마감도 베이스 느낌으로 다 마감을 해놨습니다. 보통 이 부분까지 신경을 잘 못 쓰는데 다닐 때도 대표께서는 그리고 충분히 해보면
Go ask for more, go ask for more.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주머니가 자, 이상으로 위탁 판매 매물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고객님께서 의뢰주신 위탁 판매 매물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빨리마켓은 판매가 이런 거에 대해서 일절 개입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냥 이런 매물이 있다 정도를 이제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이 매물에 진짜 관심이 있다라고 하시면 저희가 차분하고 다 오픈을 했으니까요. 뭐 베이스 차량 뭐 이런 성능이라든지 이런 거는 개인적으로 알아보시고, 캠핑 시설 같은 경우에는 세븐모터스 캠핑카 대표님께서 만든 지 얼마 안 됐어요, 얘는. 그래서 캠핑 시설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캠핑 시설은 에이에스는 평생 에이에스 해주시는 분은 유명하니까 캠핑 시설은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얘 판매가는요, 고객님께서 일억 이천오백만 원에 내놨습니다. 이 매물의 상세 스펙은요, 구글 네이버에 빨리마켓 검색해서 들어오시면 빨리마켓 안에 모두 다 이 매물의 정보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중고 캠핑카 매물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고객님께서 집에서 편안하게 볼 수 있도록 아무리 더워도 제 몸에 신내가 난다고 하더라도 제가 발품 팔아서 영상을 찍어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는 분명히 어제보다 나은 하루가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빨리마켓 가면 캠핑카도 있고,
빨리마켓 가면 카라반도 있고,
빨리마켓 가면 바이크도 있고.
빨리마켓 가면 농막도 있네.